안녕하세요, 그레인입니다. 오늘은 삐아의 라스트 블러쉬 중 쉐딩 컬러 전색상 리뷰를 들고 왔어요. 기존 3개 컬러에서 신상 2컬러까지 야무지게 비교해봤습니다. 가성비 좋은 페리페라 쉐딩도 비교해봤으니까 끝까지 봐주세요. 그럼 시작할게요. 오늘의 주인공 삐아라스트블러쉬 7호에서 11호예요. 본통 발색부터 보여드리면 왼쪽부터 7호, 가장 오른쪽이 11호예요. 이렇게 다 모아놓고 보니까 컬러감이 더 잘 보이는 것 같지 않나요? 가장 먼저 7호에서 11호를 전체적으로 팔뚝에 발색해볼게요. 삐아 라스트 블러쉬는 7호 아몬드 블러썸이 가장 웜하고 11호 피스타치오 블러썸이 가장 쿨해요. 중간 컬러들도 특색이 있는데 하나씩 보여드리면서 설명드릴게요. 가장 먼저 삐아라스트블러쉬 7호 아몬드 블로썸이에요. 붉은기 없이 웜한 쉐딩 컬러라 웜 톤이신 분들께 잘 어울리는 컬러예요. 저는 22호 정도 되는 쿨 톤이니까 참고해주세요. 7호는 제 얼굴에서는 웜한 기운이 많이 올라왔고 컬러감도 진해서 22에서 23호의 웜 톤 피부 분들께 추천드려요. 삐아라스트블러쉬 8호 피넛 블로썸이에요. 노란기가 쏙 빠진 그레이 컬러의 쉐딩이죠. 저도 이 제품을 쉐딩 4종 리뷰에서 보여드린 적이 있었어요. 쿨 톤인 제 얼굴에는 7호 아몬드 블로썸보다 확실히 그림자 컬러처럼 자연스럽게 표현되는데 발색이 좋은 편이라 밝은 피부보다는 21에서 23호 쿨 톤 분들께 추천드려요. 삐아라스트블러쉬 9호 마카다미아 블로썸이에요. 공홈에서는 자연스럽고 맑은 음영 브라운이라는 표현을 썼는데 제가 직접 발색해보니 7호와 8호를 섞은 컬러가 조금 밝아진 느낌으로 느껴지더라고요. 웜 톤, 쿨 톤 관계없이 21호 분들이 자연스럽게 사용하실 수 있는 컬러인 것 같아요. 이번 신상 삐아라스트블러쉬 10호 캐슈넛 블로썸이에요. 라이트한 내추럴 브라운 쉐딩인데 제가 발색해본 바로는 9호가 조금 더 밝아진 느낌이랄까? 그래서 톤에 관계없이 17에서 밝은 21호 컬러까지 자연스럽게 사용하기 좋은 컬러인 것 같아요. 저는 22호라 정말 자연스럽게 표현됐어요. 마지막 신상 삐아라스트블러쉬 11호 피스타치오 블로썸이에요. 역대급 차가운 그림자를 만들어주는 페일한 애쉬 그레이라는 표현을 썼는데 동의합니다. 제 피부에서는 티가 잘 안 나는 편이에요. 기존의 쿨 톤 쉐딩이었던 8호가 생각보다 진한 편이라 11호는 쿨 톤 17에서 19호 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럼 5가지 컬러를 한 번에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 22호 쿨 톤인 저에게는 8호 피넛 블로썸과 9호 마카다미아 블로썸이 잘 맞았어요.
삐아 제품이 가격이 저렴하다 보니까 가성비 좋은 페리페라 제품과는 어떤 차이가 날까 궁금하셨던 분들 계시죠? 그래서 팔뚝 발색으로 비교를 해봤어요. 왼쪽이 1호 아몬드 브라운이고 오른쪽이 3호 헤이즐 그레이인데요. 페리페라 잉크 V 쉐딩은 세 가지 밝기의 컬러가 있다는 것이 장점이죠. 페리페라 1호는 7, 8호와 페리페라 3호는 8, 9, 10호와 비슷한 느낌이 듭니다. 그럼 이제 삐아라스트블러쉬 7호에서 11호 추천 피부를 정리해 볼게요. 캡처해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이렇게 삐아라스트블러쉬 기존 3컬러와 신상 2컬러까지 총 5컬러를 비교해봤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궁금하신 점은 아래 댓글에 남겨주세요. 그럼 안녕!